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강점을 살려 합격시키는 승무원 준비생들의 든든한 멘토 하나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에어프레미아 서류 합격생 분들 통계를 좀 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나이, 이번에 나이가 이슈잖아요. 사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좀 됐습니다. 30대 초반 분들이 많이 됐습니다. 요거 나이도 퍼센티지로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토익, 그 다음에 오픽만 갖고 합격하신 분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공, 그 다음에 첫 지원자, 이번에 좀 얘기가 많았던 게 에어프레미아 직전에 면접 봤던 분들이 많이 안 된 것 같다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걸 그냥 수치적으로 좀 정리를 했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합격생분들의 공통점, 자소서 합격 공통점 핵심도 좀 말씀드릴 테니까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이가 33살, 바뀐 나이로 33살 분이 계십니다. 계시고 31살, 그 다음에 30, 29, 27, 26, 25, 24 요렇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나이 연령대가 높아졌어요. 예. 왜냐하면 에어프레미아가 이제 진급도 빠르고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들어가서 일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어프레미아가 되게 획기적으로 나이를 많이 뽑았습니다. 대한항공도 이번에 나이가 30대 분들이 꽤 됩니다. 퍼센티지로 좀 말씀드리면 24세가 20%, 25세가 20%, 26세가 20%, 그리고 24, 26이 제일 많긴 해요. 그 다음에 27세 10%, 그 다음에 29세가 10%, 30세 10%, 31살, 33살이 있어요. 그분들 합쳐서 10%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좀 나이대가 33살까지 그래도 좀 균등하게 있고 아무래도 24살에서 6이 제일 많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익 쪽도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33까지는 이제 지원을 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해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넓어질 겁니다. 그쵸? 토익 점수는요, 실제로 이제 7, 800대 분들이 제일 많긴 했어요. 네, 7, 800대 분들이 60%, 그 다음에 600대 분이 10%, 900대 분이 10%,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이 IL, IH만 가지고 붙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픽 토스만 갖고 붙으신 분들이 꽤 많아서 이분들도 이제는 이걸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공이 사실 에어프레미아가 항공과 분들을 좀 많이 뽑을 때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전전 채용 이럴 때는 좀 저희도 최종 합격생 분들 중에서 항공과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항공과 분이 30% 서류가 됐습니다. 그리고 비항공과가 훨씬 많았고요. 전공은 공대생부터 경영학과, 관광계열, 예체능 골고루 있습니다. 근데 비교적 에어프레미아는 예체능 계열분들이 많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대한항공은 예체능 계열분들 되게 많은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나머지 과들은 좀 비슷비슷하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지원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로 첫 지원에 붙으신, 그러니까 서류가 떨어지다가 에어프레미아 서류가 처음 됐다, 이분들이 80%고요. 그 다음에 직전에 이제 2차까지 갔다. 2024년도 7월 채용에서 2차 면접까지 봤다가 10%, 1차에서 떨어졌다가 10% 있어서 그래도 20% 정도를 직전에 에어프레미아 면접 봤던 분들로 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예 없지는 않았다. 왜냐면 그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조스분들 중에서도 F2차까지 가신 분들 중에서 좀 서류가 안 되신 분들이 있었는데 일부러 거른 것 같진 않습니다. 있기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프레미아 서류 합격생분들이 얘기한 실제 내가 서류를 어떻게 썼길래 합격했냐를 좀 추려보면요. 일단 에어프레미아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색채를 되게 많이 녹였다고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내가 서비스 현장에서 일한 행동보다는 느낀 점을 많이 적었다라고 얘기해 주셨고, 그 다음에 애사심을 가득 녹였다. 그 다음에 경험과 워크 코드를 녹이실 때 그 경험이 좀 잘 들리는 걸 녹이셨다라는 분들이 좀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보다는 이 세 개 항목에 본인이 주도적인 성향을 많이 보이려고 일관성 있게 썼다라는 분들이 계셨고, 또 재밌는 거는 이 가이드의 내용을 여러 번 읽어보고 충실히 썼다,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원가입 영상에는 실제 저희 이제 죠스 이번에 1차 면접을 직접 봐드렸는데 그때 수강생분들을 계속 봐드리거든요. 정규반이 끝나도 빨리 합격시키는 게 조스기 때문에 저희가 시즌마다 에어프레미아, 대한항공 다 불러요. 그래서 이번에 감사하게도 죠스 수강생분들이 다 하나하나 녹음을 해주셨어요. 그 녹음 파일은 저희가 회원가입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통계만 봐도 요즘은 이제 서류가 굉장히 많이 나이도 관대해지고 영어도 IL, IH, AL만 가지고 쓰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항공과 전혀 이제 뭐 우대해서 이것만 뽑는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거는 실제로 이제 내가 무슨 에피소드를 쓰면 좋을지, 내가 첫 문장에 어떤 키워드를 쓰는 게 좋을지, 이게 더 중요해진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강점 면접 하고 있다 보니까 강점 면접이라는 게 좀 생소하실 텐데 이분만이 할 수 있는 단어, 문장으로 면접관이 읽고 싶게, 듣고 싶게, 찾아보고 싶게, 질문하고 싶게 만드는 그게 이제 저희 강점 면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스는 수강생분들이 단 한 분도 답변이 비슷하다 이런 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승무원 면접은 여러분 질문을 적게 하고 자소서가 그래도 저비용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대한항공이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저비용은 적은 인원을 적은 식구들 일원으로서 뽑기 때문에 관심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류를 빨리 합격하시고 싶으시고 또 면접 최종까지 빨리 합격하고 싶으시면 남들 하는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강점 키워드, 강점 답변, 강점 스토리텔링, 내 강점 이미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 조스에 오셔도 좋고 또 그게 아니어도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게 중요성을 아시고 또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죠스 레터라는 구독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신청 하루 만에 50분이 좀 신청해 주셨는데요. 조스가 10년 동안 이렇게 합격생들을 배출하다 보니까 실제 이제 듣기만 해도 습관이 되는 합격 인사이트를 매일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다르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도 아래 링크에서 좀 내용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사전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도움되는 영상 합격 인사이트 가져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